죄송합니다. 아, 방송 사고가 났어요. 강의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아, 잠시 끊겼는데, 어쨌든 아브라함이 음, 이십이, 이십일 장 이후부터는 하나님한테 뭐 반문을 하거나 대꾸를 하거나 자기의 생각을 주장하거나 하나님은 왜 그러십니까? 라고 이렇게 따지거나 하나님, 하나님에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주장하는, 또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행하지 않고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우연의 일치냐? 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건 철저하게 내러티브 화자, 예, 나레이터죠. 화자가 의도한 것이라고 봐요. 그 아브라함의 인생이 이삭을 낳기 전과 낳, 낳은 후로, 예, 갈린다고 하면, 이삭을 낳기 전의 삶은 나를 주장하는 삶이었다면, 아, 아, 이삭이 태어난 이후의 삶을 보면 아브라함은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갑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제 너, 너가 스스로가 주인 삶은 삶에서 떠나서 이제 하나님, 야훼 하나님이 인도하고 주, 주권적으로 어, 이끌어가는 삶으로 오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셨던 건데, 비로소 이제 이삭을 낳게 되면서부터 내지는 그렇게 변해왔기 때문에 이삭을 낳았겠죠. 예. 그런 전제 조건을 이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삭에게 이제 아이를 주셨고, 아니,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고, 그 이후에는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순종적으로 나가는 모습을, 예, 보여 왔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면 만약에 이야기가 이렇게 된다면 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설교를 많이 들었을 때 아마 이런 설교들을 들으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다리게 하셨다. 이십오 년 동안 기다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설교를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 내러티브의 이 관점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다리게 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해야 하는 자아를 떠나서 하나님 주, 중심적인 삶으로 이 삶을 변화시켰어야 하는 그 응답을 이십오 년 동안 아브라함이 하지 않은 것이죠. 따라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기다리게 만든 것으로 이야기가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린 이제까지 하나님을 오해해 왔죠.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금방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참을성 있게 기다리게끔 지연시키시는 하나님으로 말씀을 들어왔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은 다음에 바로 자기의 자신의 삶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삶으로 바꿨다면 하나님의 응답이 금방 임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중간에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일도 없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기다리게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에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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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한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아브라함은 사실은 믿음의 조상답지 않아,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믿음의 조상은 정말 믿음이 좋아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너를 떠나라고 하는 그 부르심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던, 어떻게 보면 믿음의 조상으로 보기에는 약간 하자가 있는 그런 부족한 부분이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요, 아브라함을 어, 굉장히 화려하게 포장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실수가 많고 연약하고 그러한 사람으로 성경은 적나라하게 오픈을 합니다. 따라서 어, 이 족, 아브라함의 족장 이야기에서는 에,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있는 거죠. 이제까지 저, 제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는 어, 족장이 기다리는 그러한 족장 이야기로 배웠는데 제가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보니 족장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약속의, 그, 그것의 증거의 하나로 아브라함이 십이 장과 이십 장에 이르는 이십오 년의 기간 동안 자기를 떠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 성경에 분명히 존재하고 이십일 장 이후부터는 아브라함이 자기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낮추는 그런 모습을 사는 걸 보았을 때 성경 기자는 아브라함의 그 내러티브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자기를 중심으로 삼는 자연인의 삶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는 신앙인의 삶으로 어떻게 옮겨왔고 성장해왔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그것이 아브라함 내러티브의 중요한 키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일 장 이삭 출생 이야기의 마지막 결론은 무엇일까? 그러면 결국 어, 자기중심적인 삶을 떠나지 못했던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옮겨가면서 아들 이삭을 낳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어떤 결론에 도, 도착을 했을까? 그러면 어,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는 아브라함의 삶에는 어떠한 결말이 있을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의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을 합니다. 네, 아브라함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삭 출생 이야기로 이제 대단원의 막을 이제 내리죠. 완전히 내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뒤에 에, 사라가 죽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를 또 그 데리고 오는 이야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끝은 아니지만 어쨌든 아브라함의 일대기에서 가장 중요했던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다가 하나님이 그것을 어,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거기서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나중에 헤브론 브엘세바에서 정착하게 되는 그 제이의 축복의 인생을 살게 되는 그 장면까지라고 본다면 어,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그 마지막 후반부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하나님이 예, 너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자기중심, 자기중심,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옮겨가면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 인생이 된 거죠. 예. 그러면 어, 아직 우리가 뒤에 나오는 어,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가 그 다루진 않았지만, 여러분, 그러면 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이 아, 주제가 이삭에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야곱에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그 다음에 요셉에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하는 이 주제가 이 이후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서 등장하는지 하지 않는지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